2천만원대 가격의 신형 패밀리카가 주목받습니다. 슬라이딩 도어와 사륜구동 하이브리드까지 마련한 실용성에 23km/L에 달하는 압도적인 연비를 통해 SUV부터 MPV까지 견제할 상품성을 지녔고 국내 반응도 뜨거운데 출시일과 제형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닛산과의 합병 소식으로 큰 주목을 받은 혼다는 토요타, 렉서스와 함께 일본을 대표하는 제조사로 국내 시장에 어코드, CR-V, 오디세이, 그리고 파일럿 이렇게 네 가지 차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어코드와 CR-V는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도입돼 하이브리드 대세를 잘 따라가는데요. 다만 경쟁사 토요타에 비해 판매량이 부진한 편이고 이 오디세이의 판매량은 경쟁적인 시에나의 5분의 1 수준으로 밀려났죠. 그리고 이런 시점에서 혼다의 야심작 프리드가 등장했고 국내에선 멸종된 컴팩트 미니밴으로서 굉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국내 출시가 확정된 르노 캉구와 동급인데 이 신형 프리드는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일본산 미니밴 하면 흔히 생각나는 건담 같은 디자인이 아닌 프롤로그와 비슷한 부드러운 인상을 가지고 가는데요. 따뜻한 느낌의 디자인은 가족적인 차량의 성격과 잘 어울리는 듯합니다. 혼다의 소형 크로스오버 HRV와 플랫폼을 공유하며 전장 4310mm, 휠베이스 2740mm의 컴팩트한 덩치를 가졌네요. 현대 코나와 비교해 길이는 4cm 짧지만 휠베이스는 오히려 8cm나 길고 전고는 22cm나 높은 실용적인 비율을 보여줍니다. 혼다의 패밀리 룩대로 그릴부와 헤드램프가 연결돼 좌우 폭을 강조하는 전면에선 아기자기한 두 발의 DRL이 눈길을 끕니다. 아웃도어 특화형인 크로스스타 trim은 그릴부에 알루미늄 insert가 추가돼 보다 단단한 맛을 내주죠. 일반형의 범퍼는 마치 전기차처럼 전동되고 깔끔한 느낌을, 크로스스타에선 큼지막한 검은 흡입구가 추가돼 역동적입니다. A-pillar가 한껏 전진된 측면은 전형적인 미니밴의 실루엣이며 넓은 개방감의 창문과 슬라이딩 도어를 채택했네요. 이런 소형 MPV 부류에는 일반적인 도어를 채택하는 것이 흔한데 르노 캉구처럼 슬라이딩 방식을 통해 실용성을 높인 모습이죠. trim별로 body color cladding이 붙기도 하고 SUV의 느낌을 내는 플라스틱 cladding이 제공되기도 하는데 16인치의 아담한 휠이 탑재되네요. 수직으로 떨어지는 후면에선 창문을 형상화한 듯한 tail lamp가 재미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둥글둥글한 느낌이 친근한데요. 2열부터 3열까지 제공되며 5인, 6인, 7인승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 대시보드가 최소화됐고 12인치 floating 타입 센터 디스플레이는 물리 버튼들과 함께 적당히 마련됐습니다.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 원에 인터넷 TV 48만 원, 가전렌탈 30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365일 24시간 아정당.
패브릭 재질 대시보드를 뚫고서 마련된 간결한 TFT 클러스터도 재미있죠. 후석 공간은 차체가 컴팩트해 쾌적한 공간을 바라긴 어렵지만 1.8m에 달하는 꽤 높은 전고로 헤드룸은 넉넉해 보입니다. 2열은 앞뒤 가동 범위가 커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며 송풍구는 천장에 위치했네요. 3열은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둘 수 있고 트렁크 공간을 우선시한 2열식 화물용 버전에선 경사로가 지원돼 무거운 짐이나 휠체어를 싣기 적합합니다. 최대 적재 중량은 약 400kg 정도이죠. 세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전 trim 사륜구동까지 제공하며 혼다의 eHEV 시스템이 탑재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가솔린 자연흡기 두 가지로 운용될 전망인데요. 하이브리드의 경우 eHEV 시스템에 1.5리터 4기통 엔진과 CVT, 리튬 이온 배터리로 122마력을 발휘하고 23km/L의 고연비를 보여줍니다. 40% 이상의 열 효율을 뽐낸다는데 같은 엔진의 자연흡기 버전에선 CVT와 맞물려 리터당 약 19km 수준 연비를 뽐내죠. 각종 카메라와 센서를 통한 첨단 ADAS 시스템 혼다 센싱 역시 투입돼 작지만 알찬 구성을 보여주네요. 사이드 미러 밑에 달려있던 이 카메라가 다소 거슬리긴 하지만 이해가 가는 구성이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작년 현지 출시됐으며 1.5 가솔린 기준 한화 약 2,300만원에서 시작하며 하이브리드의 풀옵션까지 박아도 한화 약 3,200만원이란 초가성비를 뽐냅니다. 르노의 캉구까지 국내 출시를 확정지은 이 시점에서 신차의 투입이 절실한 혼다가 힘을 써줬으면 하는데요. 카렌스, 올란도 등 국내에서 판매되던 소형 MPV가 모조리 단종된 상황이고 카렌스의 풀 체인지 모델은 해외에서만 판매되는 등 국내에선 MPV 선택지가 너무 좁은데 이 시장에 프리드가 경쟁력을 불어넣어줬음 하네요. 3천만원 아래로만 어떻게든 맞춰 들어온다면 어쩌면 캉구보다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